제가 연구를 하는 이유는 초등교육에 보탬이 되는 연구를 하자입니다. 제가 처음 학위 과정을 시작할 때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었거든요. 자문자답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어요. 나는 왜 박사 과정에 들어가려고 하는가. 그때 제 스스로 얻은 답이 연구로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자. 그 답을 얻고 학위를 시작했고 지금도 초심을 지켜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속해 있는 분야나 영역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아, 그러면 난 연구를 통해서 작은 기여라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습자들이 정말 학습을 하고 교수자들이 의미 있게 가르치는 그런 데에 조금이나마 일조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교사로서 좋은 교육과정 기준을 만들어 학생들에게 풍성하고 유익한 교육과 삶의 기회를 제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구를 하는 이유는 제가 가지고 있는 호기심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어느 순간 보니까 연구를 하면 할수록 돈이 잘 벌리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연구를 요즘에 <laughs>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구를 하게 되면서 좀 어려웠던 점은 제가 일찍부터 좀 부장 업무를 좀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학교 일하고 연구랑 병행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연구 업무와 관련된 연구를 그래도 시기적절하게 수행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좀 더 극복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연구는 결국 자기와의 싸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일 힘들었던 점은 불쑥불쑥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때 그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럴 때 저는 초심을 생각하면서 이겨냈었고요. 또 구체적으로 실천했던 노하우 하나는 제가 박사 논문 감사의 글을 인터넷에서 서치를 해서 많이 찾아 읽었어요. 그러다 보면 정말 사연이 없는 논문이 없더라고요. 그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학위를 취득한 연구자분들의 사연을 읽으면서 저도 위로를 받고 또 힘을 내고 했습니다.
모든 게 약간 멈춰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글도 잘 안 써지고 이제 연구를 하려고 해도 진행이 잘 안 되고 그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생각해 보면 연구 자체가 어려워서라기보다는 환경적 요인의 영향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극복했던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했는데 잘 버티기, 잘 견디기, 그리고 작은 일부터 시작하기였던 것 같아요. 거창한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계획을 세워서 하나씩 하나씩 꾸준하게 해나갔던 것이 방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큰 프로젝트를 맡을 때 책임감이 무거워질 때 약간 심리적인 압박감을 이제 컨트롤하기가 어려웠을 때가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어려운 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같이 일하고 있는 친구들의 멘탈 관리도 좀 해주고 그리고 저의 멘탈 관리도 하면서 잘 마무리를 지으려고 항상 노력하는 편입니다.
박사 논문 한 편입니다.
학술지 논문 4편입니다.
박사 논문 한 편입니다.
박사학위 논문 한 편을 선택하겠습니다.
박사 논문 한 편은 저에게 있어 cornerstone, 초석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근데 다수의 학술지들은 이러한 저의 초석 같은 논문이 keystone, 중심석, 그 다음에 capstone, 완성석이 되기 위한 하나의 디딤돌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박사 논문 다시 쓰라는 거는 우리 남자들한테는 군대 다시 가라는 거하고 똑같은 느낌이거든요. 이제 면허증은 땄으니까 지금은 이제 운전을 해서 도로를 달려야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학술지 논문 4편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박사 논문 한 편이 나오지 않았더라면 학술 논문 4편은 나올 수 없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과정 동안 이제 연구자로서의 정체성 그리고 연구자로서 필요한 역량 같은 것들을 많이 함양을 했기 때문에 학술지 논문 4편, 박사 논문 한 편을 비교한다면 저는 박사 논문 한 편입니다.
왜냐하면 독립적인 연구 4편은 박사학위 논문 한 편하고 거의 비슷한 분량인데, 박사학위 논문을 쓴다는 거는 연구 각각 4개의 것을 통일성 있고 그리고 연계성을 가지고 체계적으로 연계 설계를 한 다음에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더 고차원의 연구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박사학위 논문 한 편이 더 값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스트레칭입니다. 매일 아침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빼놓지 않고 스트레칭을 꼭 하는데요. 꾸준히 이렇게 몸을 풀어주는데도 효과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정신을 <laughs> 맑게 하는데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스트레칭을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효과가 드라마틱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할 때와 안 할 때를 비교하면 극명하게 그 효과를 체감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별다른 취미는 없고요. 근데 이제 글을 쓰다가 머리가 뜨끈뜨끈해지면은 이제 머리를 식히려고 주로 액션 영화를 보는 편이거든요. 마동석 주연 다양한 액션 시리즈 추천합니다. 머리 식히는데 너무 좋습니다.
뮤지컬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뮤지컬로서는 위키드라는 뮤지컬이 있습니다. 최근 영화로 개봉이 됐는데요. 이 위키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 오즈의 마법사의 과거 이야기입니다. 거기에는 또 반전의 반전의 내용이 있는데, 제가 13년 전에 뮤지컬을 봤을 때 저희 어떤 상상력에 자극을 주었던 이야기로 좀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만약 뮤지컬과 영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책은 직업으로서의 소설가라고 하는 무라카미 하루키가 지은 수필집인데요. 그것을 이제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창작자들이 어떤 영감을 받아서 하루아침에 또는 반나절 만에 그 창작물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사실 그 책을 보면은 창작이라고 하는 과정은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조금씩 써내려가거나 매일매일 조금씩 그려가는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 논문을 쓰거나 아니면 글을 쓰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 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마. 넌 할 수 있어. 힘들면 쉬었다가.
포기하지 않으면 어쨌든 논문은 마쳐진다. 다 길대주고 싶습니다.
잘했고 잘하고 있고 잘 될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사실 논문뿐만이 아니라 제가 뭘 시작하기 전에 저 자신에게 꼭 해주는 말이 있어요. 그 얘기를 아마 동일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깊이 있는 지혜와 진심을 담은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를 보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뭐 성과에 급급하게 쫓기기보다는 꾸준하게 그 과정을 좋은 가치관을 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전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